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교계 뉴스를 영상으로 보내드리는 씨존 TV 뉴스입니다. 설립 사십칠 주년을 맞은 퀸즈 한인교회가 감사 예배를 드리고 여덟 명의 안수집사와 열세 명의 시무권사를 세웠습니다. 이십사일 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시작된 설립 사십칠 주년 기념 감사 예배 및 임직식은 일 부 예배와 이 부 임직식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일 부 예배는 이규선 목사의 사회로 드렸습니다. 서홍석 장로가 감사와 회개를 담긴 기도를 드렸습니다. 설교를 맡은 한규삼 목사는 빌립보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본문으로 동역 함께 이루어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일부 예배는 찬양팀의 다 함께 찬양, 사회자의 기원, 서홍석 장로의 기도, 사회자의 성경 봉독, 연합 찬양대의 찬양, 한규삼 목사의 설교, 케이씨큐 솔리스트 앙상블의 헌금 특송이 있었습니다. 이 부 임직식은 사회자 이규선 목사의 기도, 임직자 및 교우 서약, 안수기도, 악수례, 공포, 임직패 증정, 황상하 목사의 권면, 이종명 목사의 축사, 연합 찬양대의 특별 찬양이 있었습니다. 뉴욕 목사회 제이 차 임실행위원회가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뉴욕 대한장로교회에서 개최됐습니다. 김영환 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삼 부 회무처리 순서에는 총 백칠십오 명의 임실행위원 중 스물아홉 명이 참석해 십칠 퍼센트의 저조한 참석률을 보였습니다. 중경회장단 초청 오찬, 미동부 한인목사회 체육대회, 목사회 특별연합기도회 등의 사업을 보고했고 최현준 목사로부터 회계 보고를 받았습니다. 일부 예배는 임재홍 목사의 사회로 드려졌습니다. 신현택 목사가 기도했고 황경일 목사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본문으로 환경을 이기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장현숙 목사가 광고를, 김전 목사가 축도를 했습니다. 이 부 기도회에서는 김홍석 목사가 미국의 영적 각성을 위하여, 김명옥 목사가 뉴욕 복음화와 목회자를 위하여, 김연규 목사가 한국의 교회와 통일을 위하여 합심 기도를 인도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 저녁 일곱 시에 플러싱 금강산에서 뉴욕 한인 네일업주 모임 주최로 정승진 뉴욕주 상원의원 후보 후원의 밤 행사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후원의 밤 행사는 네일업주들이 자발적으로 준비한 모금 행사로 백여 명의 네일업주들이 참석하여 현장에서 이만 천 불을 모금했습니다. 이날 모임에서 네일업주들은 당면한 뉴욕 주정부의 과도하고 현실을 무시한 네일업계 규제가 소상인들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음을 정승진 후보에게 설명하고 합리적인 해결책을 강구하는 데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미동부 국제기아대책기구는 칠월 정기예배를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순복음연합교회에서 드렸습니다. 단기 선교 파송 예배를 겸한 이날의 예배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일 부 예배는 권캐더린 목사가 사회를 맡았고 김인환 장로의 기도, 이희선 목사가 축도를 담당했습니다. 양승호 목사가 시편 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삼 절을 본문으로 무조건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부는 전희수 목사의 개회기도, 이찬양 간사의 단기 선교 진행보고, 유상열 목사의 행정보고 및 광고, 양승호 목사의 파송기도, 박성원 목사의 폐회기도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뉴욕 기독교 직장선교협의회는 이십일 수요일 나눔의 집을 방문하여 회장 손석완 장로의 사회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방지강 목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믿음으로 세상의 모든 염려를 이기자라는 제목의 설교를 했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나눔의 집 가족들에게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후원금을 전달하며 격려했습니다.